처리해야죠. 아, 이른 시간에 경기 균형이. 자, 손흥민 들어갔어요. 경기 초반 동점골이 터졌습니다. 자, 오늘 경기 심상치 않습니다. 손흥민 그대로 꽂힙니다. 자신있게 때린 공 절묘한 궤적을 그리며 그대로 들어갑니다. 자, 공격 숫자 충분합니다. 때려보는데요. 에데르송의 슛. 자, 길게 열었습니다. 들어갑니다. 동점골입니다. 짧은 시간 동안 양팀이 한 주도권 잡나요? 골! 멋진 득점입니다. 다시 경기의 흐름을 아직 위험한데요. 그대로 마무리합니다. 아, 키퍼의 침입. 손흥민 골! 다시 한번 상대팀 골문을 두드립니다. 해트트릭입니다. 자, 수비를 허물어뜨립니다. 손흥민 빈 공간 봅니다. 들어갔어요. 동점입니다. 동점. 자, 두 골 차를 극복하고 승부를 통과했어요. 통과합니다. 손흥민 역전골입니다. 역전골! 역전입니다. 포기하지 않고 결국.